최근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. 실력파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? 플라이 투 더 스카이를 좋아하는 팬들의 모창 실력도 놀랍고요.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명곡들만 모아 발매한 베스트 앨범도 기대가 큽니다. 오랜만에 활동이라 그런지 엄청 바쁘시네요.
사실 되게 우연치 않게 이렇게 방송하고 방송들하고 뭐 히든싱어하고 불후의 명곡하고 다 같이 콘서트도 하게 되고 됐는데, 사실 활동이 벌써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어 방송을 계속 할 수 있고 또 콘서트도 계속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너무 많은 사랑을 사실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사실 리메이크 앨범도 더 지금 베스트, 이 콘서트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사실 녹음을 계속 했거든요. 이게 좀 대충 할 수가 없는 게 이런 사랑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사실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뭐 밤을 새더라도 좀 해서 정성껏 만들어서 좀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서 좀 더 열심히 하게 되고요. 또 콘서트 준비도 그렇고
이번 앵콜 공연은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에서 이어지는데요. 가을에 잘 어울리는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노래, 공연장을 찾아가는 발걸음부터가 즐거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계신 지역의 공연 날짜 잘 확인하셔서 옛 추억도 되살리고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멋진 모습, 그리고 감미로운 음악을 제대로 즐기실 수 있길 바랄게요.
뭐 많이 기대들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예, 플라이 투 스카이 뭐, 뭐 아직까지 계획은 없지만 다음 앨범도 그렇고 계속해서 많은 노래 들려드릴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처럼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기회가 된다면 정말로 지금 정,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데 세계 투어를 꼭 어, 이루어서 꼭 계획을 잡아서 어, 지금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있는 팬들이 많은 그런 지역으로 외국으로 가서 꼭 콘서트를 하는 어, 그런 날이 오도록 꼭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어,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, 해외에 계시는 팬분들, 우린 당연히 가서 공연도 하고 팬미팅도 하고 음반도 제대로 그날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죠, 저희도. 그래서 어, 그때까지 어, 그날이 올 때까지는 여러분들 멀리에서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는 항상 감사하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예.
전국을 넘어 세계까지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인기가 뻗어지길 응원하겠고요. 앞으로도 좋은 소식, 두 분의 왕성한 활동 소식을 연예스테이션에 자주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